요 보물님이 택배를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다비드한테 전달해야 되거든요. 언박싱을 간단하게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건 다비드 간식, 다비드 김, 다비드 전용 비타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아이들 한복 입을 때 사용하세요라고 써 있고요. 이것은 아 다비 전용 분말 우유 탈때이렇 아, 사용하는 거네요. 이거는 꼼꼼하게 다비 동생 것도 있고요. 여기 보면 다비 도와주는 아이들 거. 그다음에 이건 뭐아 이것도 다비 전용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분말, 수프, 다빗. 와, 이게 필리핀 건요. 좀 질이 안 좋거든요. 한국 거는, 야, 이거 먹고 좀 많이 건강해졌으면 좋겠네요. 요거랑 비빔면. 여기 있으면 비빔면 못 먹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요거 다빗 것. 지금 요렇게 해서 다빗과 다빗 도와주는 아이들 거. 입니다. 이거는 여기 비빔면하고 햄입니다. 고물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다비드한테 갈게요. 다비드 머리 거 사러 왔습니다. <놀람> 지금 이거는요. 모세. 다들 들어가겠습니다. 빠팅해, 빠팅해. 저번에 선물해 준거잘있네요 로셀 로셀 하사 하사 하스고츠고아 그래도 이게 아주 심각한 건 아니네요 로셀 아 진짜 예, 지금 빠딩이 지금 얼굴도 이렇게 됐고요 아, 이 어. 어, 지금 얘네 이렇게네 이네요. 아, 이거 다. 아, 이 또? 오, 간다. 지금 저번에 사진 옷으로 다 입었네 얘네들. 그래도 아주 심각한 건 아닌 것같네 얘가 움직일 정도면 롯로리이만만억 어. 어. 가 못산다, 진짜. 메빠 먹어놓? 먹가놓 먹어놓? 먹어라 피글리 가모. 음... 지금 경위를 보니까요. 누구랑 다친 게 아니고 자기가 자전거 타다가 다친 겁니다. 지금 음... 보물님이 지금 소포 보내준 거예요. 다 아이들한테 있습니다. 지금 다비드한테 다 갖다 줄게요. Oh, ada di ada. Oh, tapi tapi. selesai habis. Open open. Open. Hmm, 비타민 y b a 비타민 a b y baby, baby, b a b 다비 a 비 y 이 a b y b a b 이 baby, baby, b a 코리아 a b y 코리아 같 b a 베 y 베리 b y 이거 b y baby, b 비 b 비다 a b y b a 이이 이거는 따비 동생 거지 뭐요 어, 이 북산북산. 아따리 네. 따기 동생 거라고요. 챙겨주셨습니다. 아니, 아떼, 아떼, 아때 이거. 여. 여, 여기랑 여기서 두 빅, 두 빅. 두빅다 왔다. 너시리토 티틴 플라. 핫? 핫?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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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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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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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아, 트 하트 하트 하 이거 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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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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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거 트 하트 하트 하트

ya Yeah. Yeah, oh. ka e kanin. Mm, oh. Kung eh, ano Kanin, oh, kanin ako sama-sama. Oo, oh, sabi ko tayo, oh. Siya, ano, sa Oo. Hoy, na kayo, Ay, na. Oh, Adoshi. oh, dami bata. Sabi mm. mm. mo, dyan lang, lang oh, tabis, na. tabis. Mm. Ano ito, Adoshi? Mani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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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요. 아, 요거를 하나씩 챙겨주라고 써있는데요. 하나씩 현실적으로 안됩니다. 지금 요걸로 하나 탔는데요. 지금 테스트를 할게요. 이게 몇 개를 타야 되는지, 도시 파부리트 도이 버리스 엔 버리스 엔아 팔부리트 에그 아예아이 날도 알파말 알파말 오케이 오케이 아저씨 사마카미 탑루 도시 사마카미 또 지금 여기에 지금 두개 탔거든요 보물님 이게 지금 몇개 타는지 몰라 갖고 하나로 좀 부족한 것 같아 갖고. Hai, aku mau ngobrol sama kamu. Kamu aku? Kamu mau ngobrol sama aku? Kamu mau ngobrol sama aku? Kamu mau ngobrol sama aku? Kamu mau aku? aku? Kamu mau ngobrol sama aku? aku? Kamu mau ngobrol sama 아 갔다 왔 아니야, 너 여기인데? 너 근데 아테. 어. 오, 수브랑 뭐 살아. 살아, 살아. 베르베리. 하타타. 엄마야, 엄마. 어, 아니야, 파니 다아 아, 거기. 뭐라고 하냐면. 스콜로스 벵갈라나 아, 월라나. 피스케 피스케. 도시 메이사 파아나 사 유스.

그아리인 그래. 이거 아, 두 개는 금방 먹네아가이 제가 조금 먹어봤는데요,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진짜 이 필리핀 분말하고 급이 달라요.

오늘 모욕은 안 시켰지만 그래도요. <laughs> 어, 이거, 삐띠, 삐띠, 삐띠. 이따가 하트, 어, 하트 이거. 안녕하세 감사합니다. 어, 어. 바이바이. <laughs> 아, 바이바이. <laughs>

困ってる。<laughs> 비가 쏟아집니다. 또 지금 비가 와서요. 이쪽으로 피신했습니다. 안 아. 감사합니다. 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jah. <laughs> <laughs>